안녕하세요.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, 유튜버 조일홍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요, 소개팅 망하고 다시 마음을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연애를 하기 위해선 썸을 타야 되고, 썸을 타기 위해선 썸기류 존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만남의 횟수가 주 일 회 이상은 반드시 있어야 하고, 만남의 기간이 이 주에서 사 주, 만남의 횟수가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되었을 때 아마도 가장 고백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첫 단추를 어떻게 대응하냐 이 부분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? 가장 일 번은 바로 나 스스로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임팩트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. 남자는 어차피 여자에게 먼저 여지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기본 멘트, 기본 매너, 그리고 유머러스함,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신, 확신, 이런 모습을 단기적인 시간 안에 어필을, 어필이 돼야 아마도 오래도록 만나게 될 수 있을 확률이 올라간다고 봅니다. 여자는 그 반대입니다. 최대한 이쁘게 섹시하게 입고 나가고 그 안에 도도하고 쿨한 척 하기보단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남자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많이 존중해주고 응원해주는 모습을 그 순간에 보여준다면 아마도 자연스러운 어필로 이어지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원리를 모르고 망했다면 방법은 있습니다. 내가 어느 순간 어느 타이밍에 틀어졌는지 알아야 합니다. 처음인지 애프터인지 삼부터인지 나의 상황을 인정하고 다가가는 일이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입장에 맞는 대응법, 접근법을 알아야 합니다. 무조건 소개를 받고 거절을 당하거나 연락이 줄어든다고 해서 끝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. 내가 어떻게 대응하나 못하냐 이 부분에 따라서 망한 것도 살릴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이 나를 궁금해하고 다시 생각나게 하는 대응이 필요합니다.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홍이었고요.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.